오 분 패턴 영어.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당신이 그렇게 할 때가 마음에 들어. 나는 당신이 그렇게 말할 때가 마음에 들어. 좋아. 난 당신이 그렇게 행동할 때가 마음에 들어. 좋아.
뭐뭐 할 때 마음에 든다.
아, 그러니까 이거 단문 같아요? 복문 같아요? 나라는 주어도 있고 당신이라는 주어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이거 복문이에요.
복문이네요. 네.
복문이에요. 그죠? 자, 나는 마음에 든다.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 나는 마음에 든다.
마음에 든다. 마음에 든다라는 말이 좋아한다?
좋아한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I like it이에요. I like it.
아, like, like 동사.
그죠? 아, it은 그러니까 어떤 행동. 그 뒤에 오는 그 행동을 it으로 그냥 지칭을 하는 거야.
아, 그게 마음에 든다니까.
아, 그게 네가 그렇게 행동하는 그게 마음에 든다 이거예요.
네. 아, 네.
그러니까 I like it. 자, 뒤에 문장이 하나 더 오는데 이제 부사절이 하나 겁니다. When 주어 서술어. I like it when 주어 서술어 패턴입니다. I like it when 주어 서술어 패턴이고요.
네.
복문입니다. 그죠? 뒤에 오는 그 when은 부사절 접속사예요.
네.
When은 의문사로 쓰일 때는 그 언제, 너 언제 학교 가느냐 이럴 때 언제라고 해석되는데 부사절 접속사로 쓰일 때는 뭐뭐가 뭐뭐 할 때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네. 음, 해석이 다르네요.
그죠? 부사절 접속사로 쓸 때는 뭐뭐가 뭐뭐 할 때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뒤에 누구누구가 주어가 뭐뭐 할 때 그게 마음에 든다 이거예요.
When 다음에 오는 주어가 서술의 행동을 할 때 마음에 든다.
음, 어. 때 마음에 든다. 자, 마음에 든다라고 하기도 하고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그냥 좋다. 어?
아, 좋다.
어.
네.
근데 좋다는 like를 아는데 마음에 든다 이러면 또 멘붕에 빠져요.
네.
<laughs> 그러니까 I like it 하면 나 마음에 들어. 좋아.
네.
이런 표현입니다. 그죠? 자, 예문 들어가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난 당신이 그렇게 행할 때, 그렇게 할 때가 마음에 든다.
그렇게 할 때. 네.
아, 자, 그대로 가면 돼. I like it when you do that. I like it when you do that 하면 난 당신이 그렇게 할 때가 마음에 들어.
네.
좋아. 난 당신이 그렇게 말할 때가 마음에 들어.
말할 때가
어, 말할 때 이제 talk 하죠. 그죠?
talk.
talk. 한번 해보세요. 당신이 그렇게 말할 때가
I like it when you talk about it.
talk, 어, 그렇게 이렇게 하면 어떻게?
아, when you talk like that.
talk like that.
아,
그죠? Like가 전치사 뭐뭐처럼, 뭐뭐 같이, 그렇게 이렇게 됩니다.
네. 음,
Like that. I like it when you talk like that. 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네.
자, 난 당신이 그렇게 행동할 때가 마음에 들어.
I like you act like that.
어, I like it when you act like that. 난 당신이 그렇게 행동할 때가 마음에 들어.
음, 네.
나는 뭐, 어, 날씨가 추울 때가 마음에 들어.
아, 추운 게 좋아.
어, 추운 게 좋아.
I like it when it it's cold weather.
어, 날씨, 그죠? 맞습니다. 어, 그냥 it's cold 하면 돼요.
아, <laughs> 네.
<laughs> 그죠? 날씨는 가짜 주어 it을 써야 되니까 I like it when it's cold 하면, 아, 나 날씨가 추울 때가 좋아.
네. 음. 해석 자체로는 추울 때가 좋아지만 날씨는 괄호치고 포함되어 있다고 봐야겠네요.
음. 어. 아, 그렇죠.
네.
아, 날씨란 단어를 굳이 쓸 필요는 없고요.
네.
마음에 든다, 좋다 이런 표현을 이제 배워봤는데 반대말로 아, 나 마음에 안 들어.
아, 싫어.
싫어할 수도 있어요.
그럼
I like it의 반대말은 뭘까요?
I don't like it.
그렇죠, 그렇죠. I don't like it when 주어 써서 하면 난 누구누구가 뭐뭐 할 때 싫어.
아, 네. <laughs>
마음에 안 들어. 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죠? 나는 네가 그렇게 말할 때가 마음에 안 들어.
아, 네.
자, 우리 친구끼리 화나면 그렇게 하죠.
그렇게 말하는 거 싫어.
아,
I don't like it when you talk like that.
음, 그렇죠. I don't like it when you talk like that. 난 네가 그딴 식으로 행동할 때 마음에 안 들어.
네. I don't like when you act like that.
You act. 그렇죠. I don't like it when you act like that 하면 나는 네가 그런 식으로 행동할 때가 싫어.
네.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부정적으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나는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다. 무시하다가 뭐예요?
Ignore? 네.
Ignore, ignore. 난 사람들이 나를 무시할 때가 싫어.
I don't like it when people ignore me.
People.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I don't like it when people ignore me. 자, 이렇게 하면 난 사람들이 나를 무시할 때가 싫어.
네. <laughs> 네, 진짜 싫겠네요.
자, 이런 표현. 아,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자, 오늘 배운 패턴이 나는 누구누구가 뭐 할 때가 마음에 들어.
아, 여기서 중요한 거는 부사절 접속사 when을 잘 쓸 수 있느냐 없느냐.
쓸 수 있느냐, 없냐. 그죠, 그죠, 그죠.
아, when이 문장 가운데 오면 거의 뭐뭐 할 때라고 봐야겠네요.
음. 때라고 봐야 돼요.
네.
의문사로 쓰이면 맨 앞에 오겠죠.
네.
너 언제 뭐 하느냐 이럴 때 맨 앞에 오는 거니까.
음. 네.
자, 오늘 배운 패턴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